지은오는 조용히 구석에 붙어 서 있었어요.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데 그들이 하는 일을 방해할까봐, 또 혹시라도 이제 그만하자는 말을 듣게 될까봐 차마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. 제발요, 이 사람 아직 할 말 많아요. 나한테 혼자 다 털어놓지 말고 같이 듣자고 했거든요. 그 말 지키게 해주세요. 누구에게 하는지도 모를 말을 계속 뱉어내면서 손가락이 하얗게 될 정도로 구급차 손잡이를 붙들고 있었어요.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은 이미 준비가 끝난 상태였습니다. 우진은 바로 안쪽으로 밀려 들어갔고 지은호는 출입 제한선 밖에서 그 모습을 지켜봐야 했어요. 문이 닫히는 순간 마치 세상과 단절된 것 같았어요. 유리문 하나 사이에 두고 이쪽은 숨이 가쁘게 오르내리고 저쪽은 생사를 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걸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보는 것밖에 못하는 사람이 자기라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. 한편 그 시각 고성희는 병원으로 달려오는 차 안에서 판단을 내리고 있었습니다. 보통 엄마라면 제발 살려달라는 생각뿐이겠지만 이 사람 머릿속에는 그런 생각 말고도 다른 계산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었죠. 지금 이 시간 되면 회장님은 이사회 중이지 직접 전화는 못 받으실 거고 끝나고 나면 미국 쪽 담당이랑 통화 일정이 잡혀 있을 거야.